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. 주님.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. 이것이 나의 계명이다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. 친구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놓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다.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것을 실천하면 너희는 나의 친구가 된다. 나는 너희를 더 이상 종이라고 부르지 않는다. 종은 주인이 하는 일을 모르기 때문이다. 나는 너희를 친구라고 불렀다. 내가 내 아버지에게서 들은 것을 너희에게 모두 알려주었기 때문이다. 너희가 나를 뽑은 것이 아니라 내가 너희를 뽑아 세웠다. 너희가 가서 열매를 맺어 너희의 그 열매가 언제나 남아있게 하려는 것이다. 그리하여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청하는 것을 그분께서 너희에게 주시게 하려는 것이다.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은 이것이다. 서로 사랑하여라. 주님의 말씀입니다.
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.
우리는 이 요한복음 15장의 말씀을 며칠에 걸쳐서 듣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계명, 새 계명, 이 새 계명은 결국 사랑의 계명이라고 우리가 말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개념 짓고 또 우리가 해야 될 그 사랑과 예수님께서 사랑하여라 라고 하신 그 사랑은 어떤 때는 막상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우리는 과연 이해를 하고 있는가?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사랑하라고 그랬어요. 바로 요한복음 이 15장의 이 배경은 바로 이제 예수님께서 수난의 길로 가기 전에 최후의 만찬하면서 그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. 예수님의 이 사랑은 그냥 개념적으로 자신이 어떤 해야 될 어떤 그런 그런 이념적인 사랑이 아니라 몸소 이 사랑을 온전히 실천하셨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이 사순 시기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신비를 묵상하면서 과연 나는 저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의 그 사랑을 나는 이해하는가? 아니면 피부적으로, 일차적으로 그냥 예수님이 우리의 죄 때문에 저렇게 고통받으시고 죽으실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그 상황을 그냥 내가 받아들이고 있는가? 그것으로 굳이 하나님의 사랑이 이 십자가를 통해서 실현되었다라고 내가 믿고 있는가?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라는 이 말씀을 우리는 솔직히 인정해야죠. 무엇을 인정해야 됩니까? 나는 예수님 당신처럼 그 사랑을 할 수 없다라는 것을. 그래서 그것에 대한 극명한 그 현상이 뭡니까? 예수님께서 수난의 길로 잡혀갈 때부터 그 제자들은 하나 둘씩 그냥 도망가 버리죠. 이해할 수 없는 그 사랑. 그러나 결국 이 말씀은 그들이 부활하시고 또 그들이 약속하셨던 보호자 성령을 받음으로써 비로소 깨닫게 된 것이죠. 예수님께서 그 최후의 만찬 때 수난 전에 자신들에게 말씀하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는 그 말씀이 아, 이런 의미였구나. 그렇다면은 그것이 그냥 사랑하라는 어떤 행위적인 차원에서만 하나님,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는가? 그것은 아니라는 거죠. 바로 오늘 이 복음의 말씀의 저자인 요한복음사가, 결국 이 요한복음사가는 요한 1, 2, 3서를 통해서 바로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. 어쩌면 우리는 이 사랑의 계명을 어떤 실천해야 될 행위로서만의 그 사랑으로만 알아듣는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는 거예요. 이것은 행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됨을 규명하는 것이죠. 그래서 이 행위로서의 이 사랑, 또 존재로서의 하나님의 존재가 사랑 그 자체이시라는 거죠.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일치시킬 수 있는가, 통합시킬 수 있는가?
그래서 우리가 구약의 사랑의 손가락으로도 할 수 있는 아가스를 보면은 그 아가스에 히브리어로 사랑이라는 단어를 두 단어를 쓰고 있어요. 첫 번째 단어는 바로 도담이라는 이 단어는 찾아 헤매는 사랑을 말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아가스 보면은 그 연인을 찾아서 밤에 또 어느 때 시도 때도 없이 그 연인을 찾아서 찾아 헤매는 그 사랑을 우리는 이 아가스에 나오죠. 이것은 찾아서 헤매는 사랑이라는 거예요. 무엇을 갈구하는 사랑. 그러나 이 도담과 다르게 아하바라는 이 단어로 사랑을 또 표현하는데, 이 아하바가 그리스어로 하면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아가페라는 그 단어로 이렇게 번역이 됩니다. 이 아가페의 이 사랑은 뭡니까? 어떤 찾아 헤매는 그 사랑이 아니라 그것으로 만족하는 사랑. 더 이상 어떤 자신의 열정적으로 무엇을 이루려고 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 자체로 모든 것이 완성된 그 사랑이죠. 거기에는 자기가 없는 것입니다. 이 도담이라는 이 단어의 이 사랑은 뭡니까? 자기가 주체가 되어서 이 자신의 뜻을, 자신의 어떤 욕망을 이루기 위한 그 사랑이라면, 이 아하바라는 이 단어로 쓰여진 이 사랑은 자신의 뜻, 자신의 욕망을 포기하고 희생하고 결국에는 이 상대방과 하나가 되는 사랑을 말하는 것이죠. 그래서 어떤 때는 우리 부부들 어쩌면 결혼 성소를 받고 생판 모르던 환경에서 자라난 이 두 사람이 이제 한 몸을 이뤄서 살아가는 이 혼인 생활이라는 것이 어떻게 보면 오늘 서로 사랑하여라 라는 이 예수님의 이 명령을 지키기에 얼마나 고전분투하면서 살아가는 이들이 부부가 아닌가 싶습니다. 무엇에 눈이 멀어서 서로 콩깍지가 끼어서 결혼을 했지만 결국 부딪히면서, 그래서 어떤 때는 헤어질까 이혼할까, 또 고해성사의 주된 메뉴가 이 부부의 상대방에 대한 그런 것들을 고백하는 것을 이렇게 들으면서 결국 도담이라는 이 사랑, 그리고 이 아하바라는 이 사랑, 이 도담에서 아하바로 넘어가는 그 사랑이 어떤 때는 은혼식, 금혼식을 하는 그 부부들, 이제 머리가 이제 백발이 되어서 이제 부부의 연으로 이제 수십 년을 살아온 그들을 보면은 물어보면 그래요. 더 이상 내가 바라는 게 없다고. 그리고 저 사람이 무슨 말을 하지 않더라도 저 사람의 마음을 안다고. 그것이 어떤 면에서 수많은 세월 동안에 부딪히면서 모난 것이 또 부딪히고 어떤 때는 아프죠. 그것으로 또 상처를 입고 마음 옹알이를 하면서 살아가지만은 결국 세월을 통해서 그것이 달아져서 서로 이렇게 일치가 되는, 어쩌면 우리들은 <laughs> 그것에 대해서 잘 피부적으로 느끼지는 못하지만 또 우리가 오늘 이렇게 피정을 하면서 우리 형제들이 모여서 과연 또 우리들도 각자가 살아온 배경도 틀리고 또 우리 공동체는 또 외국에서 오신 또 외국인과 이렇게 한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갑니다. 그럴 때 이 사랑이라는 의미는 어쩌면 그 부부의 또 사랑과는 또 다른 차원의 그 사랑을 우리가 살아가야 되지 않는가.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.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. 그러나 이 사랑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사랑이기도 하지만 이 실천을 통해서, 이 사랑의 베품을 통해서 예수님이 궁극적으로 또한 원하셨던 것은 자신을 보내신 그 성부 하나님과 그 인간과의 관계를 뚫어주시고 바로 인간들이 예수님이 베푸셨던, 보여주셨던 그 사랑을 통해서 그 인간들을 어떻게 하나님께로 향하게 한다는 것이죠. 이것이 결국 아하바라는 이 사랑은 결국 일치되는 그 과정을 겪고 나서 영원으로 향하게 하는 사랑이라는 거예요. 어쩌면 우리가 육신적으로 한 몸이 되어서 생활하는 이 부부에 있어서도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제가 그러죠. 어떤 때는 그 종교가 다른 경우, 또 한 사람은 이를테면은 하나님 믿지 않고 나는 열심히 하는데, 근데 이것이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이 사랑도 어떻게 보면 서로 간에 일치는 이룰지 모르지만 어떤 믿음의 생활로 한 신을 또 믿을 때 이 사랑은 더 성화된다는 것이죠.
왜? 이 사랑이 궁극적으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그 사랑은 우리의 죄로 인해서 닫혀진 그 관계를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 관계를 회복시킬 뿐만 아니라 그들을 바로 아버지께로 이끄시는 그 사랑이었다는 것이죠. 그래서 영혼으로 향하는 그 사랑. 그래서 전승에 의하면은 그 초세기에 이 불가타 성경을 또 번역했던 그 예로니모 성인이 남기신 그 저서에 보면은 이제 요한이, 이 사도 요한이 걷기에도 너무나 힘든 노년에 있었던 일화를 이렇게 적어 놓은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어느 날 그 <clears throat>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그 모임에 이제 몸도 가누지 못하는 그 요한이 와서 남의 부축을 받으면서 와서 그들에게 계속 하는 말이 서로 사랑하여라. 서로 사랑하여라. 그래서 그 말을 계속 반복을 하니까, 그러면서 왜 스승님, 왜 저희들에게 할 말이 서로 사랑하라는 그 말씀밖에 없으십니까? 그러니까 그 뜨덤뜨덤 이제 노년이 된 이 요한 복음사가가 하는 말이 서로 사랑한 것만으로도 충분하다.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다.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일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이 요한 복음사가도 다른 공관복음에 보면은 형제인 그 야고보와 더불어서 그 어머니가 예수님께 와서 구하였던 게 있죠. 당신이 그 나라에 이제 자리를 잡으면 우리 두 아들을 오른쪽 왼쪽에 앉게 해달라고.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내가 마셔야 될 잔을 너희들도 마실 수 있느냐? 그러자 그들은 스스럼 없이 마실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죠. 그러나 이어서 예수님께서 뭐예요? 그때가 되면 너희들도 마시게 될 것이다 그러셔요. 어쩌면 예수님의 당신의 육신을 통해서 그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에게 흘리신 바로 그 피와 물은 생명이죠. 이제서 바로 그 예수님이 하신 그때가 되면 너희들도 마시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 그 잔에 담겨진 것은 바로 예수님의 삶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내고자 하신 것이 바로 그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아버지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그 잔에 담겨진 사랑이 아닌가 싶습니다.
우리도 어쩌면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에 또 얽매이고 그것에 또 헤맬 수가 있어요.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들은 일독서에 제1차 예루살렘 공회라고도 하는 이 사도회의에서 결정을 내려서 편지를 보내는데 그들에게 그래요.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과 피와 목졸라 죽인 짐승의 고기와 불륜을 멀리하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이 이것들만 삼가면 올바로 사는 것입니다. 그들은 이 편지를 읽고 그 격려 말씀에 기뻐하였다고 그랬어요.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사도행전 이 15장의 사도의 이 회의에서 내린 이 결정은 큰 줄기는 뭡니까? 성령의 뜻은 바로 코르넬리오 집에서 있었던 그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 중에 그들에게 성령이 선물로 주어졌다는 것이죠. 그것을 그때 당시 초대교회의 그 수장이었던 베드로가 그것을 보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방인도 품으시고 또 구원의 길로 이끄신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선포하죠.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진리입니다. 하나님의 뜻이죠. 그러나 그 공동체에서 또 삼가해야 될 것, 또 지켜야 될 것, 이것이 바로 이어서 그 초대교회의 또 그 권위 중에 한 사람이었던 바로 야고보가 또 이 조항을 이야기합니다. 그러나 이 전자의 베드로가 선포한 이 말씀은 하나님의 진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거를 따라야 돼요. 믿어야 돼요. 그러나 이 야고보를 통해서 이를테면은 이러한 우상에게 바쳤던 제물과 피와 목졸라 죽인 짐승의 고기와 불륜을 멀리하라는 것은 이것은 필수 사항이고 이거는 의무 조항이 아니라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이 교회에서 교회를 통하여 성령께서 원하시는 그 진리, 본질을 잊어버리고 어떤 세부적인 상황 속에서 그것의 그 진리의 빛으로 오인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우리가 어떤 서로 사랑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하여 하신 그것은 서로 사랑하라는 거예요. 그러나 거기에다가 여러 가지 자신의 그 근거, 또 자신의 어떤 대가성적인 그런 조건들을 달면은 결국 이 본질이 또 희석돼 버린다는 것이죠.
그래서 어쩌면 우리가 이 부활 시기를 살아가면서 다시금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또 약속하신 그 성령을 받고서야 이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실천하게 됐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사도로서의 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추구하고 또 지금 내가 사랑을 실천한다고 하는 그 사랑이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부부의 생활을 통해서 서로 깎이고 일치되는 사랑의 그 사랑과 같이 자신의 뜻과 자신의 그 욕망, 자신의 기대에 포기와 희생이 따르는 그 사랑을 나는 하고 있는가? 아니면 내 뜻과 내가 원하는 그 기대에 상대방을 맞추려고 하는 또 다른 이기적인 사랑을 나는 사랑이라고 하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지 않는가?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영원으로 향하는 사랑을 나는 추구하고 있는가? 아무리 사이가 좋고 아무 일도 없는 서로 입으로는 사랑한다고 하지만 도로 서로 하나의 인간으로서만의 사랑을 추구한다면 그 사랑은 불완전한 사랑이죠. 어쩌면 서로 사랑하라는 것은 그 서로의 사랑이 이루어졌을 때 그 자리에는 더 이상 둘이나 더 이상의 다수의 사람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복음사가가 고백했듯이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. 그 자리에는 바로 한 분이신 하느님만이 존재하기에 바로 하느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당신의 거처가 우리 가운데 온전히 머무를 때 비로소 그곳이 하느님 나라요. 그것이 바로 하느님께서 원래 지으셨던 그 세상을 회복시키는 그 나라가 바로 사랑의 나라라는 것이죠. 그럴 때 우리가 머물러 있는 우리 가정, 우리 공동체, 우리 본당, 여러 공동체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이 계명이 어떠미요 또한 모든 것의 궁극적인 목적이 될 때 우리 가정도 우리 공동체도 모든 이 세상이 하나님 나라가 되리라고 믿습니다. 다시금 오늘 이 미사를 봉헌하면서 주님, 제가 사랑하기에는 당신의 사랑을 이해하지 못하지만 우리에게 보여주신 이 말씀과 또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보호자 성령에 힘입어서 이 말씀이 우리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. 라고 성모님의 그 피앗으로 응답드릴 때 하나님의 은총으로 바로 이 세